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풍입니다. 오늘 함께 리뷰해볼 제품은 키즈 베드룸 세트예요. 이 제품은 제가 써니토끼 다이닝 룸 세트 리뷰할 때 설명드렸었던 다섯 가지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귀여운 북극곰 소녀가 있어요. 근데 너무 외로워 보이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서프라이즈! 짜잔! 가족이에요. 가족이 생겼어요. 써니토끼처럼 힘들게 언니 오빠를 찾아 헤매지 않아요. 이 새 가족 제품은요, 신상으로 출시가 될 제품인데요. 가족과 가구 세트가 함께 만나면 이렇게 완전체 가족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얼른 언박싱 해봐요. 자, 먼저 키즈룸 세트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이 제품은 너무 예쁜 화이트 톤의 소녀 방이네요. 음, 옆에도 자, 이렇게 본품과 종이 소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구성품을 다 꺼내봤어요. 먼저 북극곰 소녀부터 볼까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동글동글. 반가워. 요 친구, 요 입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눈사람 같아, 그쵸? 딸기인가? 딸기, 체리. 요건 뭐지? 눈꽃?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laughs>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요거 한번 뜯어볼까요? 뭐지? 요게 뭘까요? 어? 발매트인가? 아, 여기 책상에? 설마? 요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귀여워. 그냥 하얗게 밋밋했던 책상이 포인트가 되고 너무 예쁘네요. 책상은 소녀들이 좋아할 만한 이렇게 리본 모양도 있고 여기 이렇게 물건들 올려놓을 수 있게 의자, 의자도 리본. 귀여워. 책상과 의자입니다. 요거는 스티커. 요 스티커 왜 이렇게 귀엽죠? 곰돌이. 이거 책, 책 스티커인가 보다. 책. 여기 있다. 책 여기에다가 붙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봤어요. 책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특히 요 곰책. 곰, 얘도 곰인데 곰이 곰책을 입고 있다니 이런 귀여운 발상이? <laughs> 책이 또 노란색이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연필꽂이? 휴지통인가? 아니야, 연필꽂이겠지? 연필꽂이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빨간 볼펜이 하나 들어있고요. 연필 소품밖에 본 적이 없는데 이 볼펜 소품은 처음이네요. 이것도 연필보다는 색연필? 또 여기에다가 쇽! 스탠드. 아, 귀여워. 보라색, 연보라색에 너무 예쁜 스탠드예요. 이거는 액자예요. 얘는 리본을 되게 좋아하나 보다. 다 리본 모양이네. 어, 근데 뭐야? 액자의 소녀가 초코토끼인데? 연주회 사진인 것 같은데. 그럼 얘는? 얘는 어딨어? 우상인가? 프레야 언니처럼 돼야지 하는 그런 사진이겠죠? <laughs> 프레야 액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뒤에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프레야 언니처럼 꼭 돼? 근데 너는 바이올린이 아니라 피아노인데? <laughs> 특이해. 자명종. 음, 어머, 이거 핑크색이 너무 예쁘다. 색을 정말 잘 뽑네요. 여기 뒤에 이렇게 맞추는, 시계 맞추는 그런 것도 너무 섬세해. 음, 예뻐라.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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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자, 그리고 거울. 너무 깨끗해. 너무 잘 <laughs> 보여. 제가 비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도 리본 모양. 음, 예쁘다. 이렇게 전신 거울 꼭 필요하죠. 우리 소녀 방에는. 그쵸? 거울 확인하고 있어. 너, 너. <laughs> 귀여워. 피아노. 우리 북극곰 소녀는 나중에 음악 관련 일을 하고 싶은가 봐요. 아까 프레야 바이올린 사진도 그렇고. 그래서 피아노. 어, 이렇게 눌려. 피아노가. 우와. 피아노 의자는 연보라색 의자예요. 음, 너무 예뻐. 색깔 진짜 예술이다. 요렇게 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침대. 침대는 어머, 이 이불 음, 색깔 너무 예쁘다. 각이 딱 잡혀 있어요. 왜 옛날 실바니안 침대들은 이 이불이 이렇게 좀 안 접혀가지고 되게 안 예뻤잖아요. 근데 이렇게 신상 침대들은 이렇게 각이 접혀져 나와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옆에 이렇게 바느질이 다 돼 있어가지고 아, 예쁘다. 오, 매트가 달라졌어요. 원래는 좀 폭신폭신한 그런 매트였는데 이번에는 플라스틱이네요. 어? 프레임? 이것도 어? 여기는 리본이 없네. 이렇게 소녀방은 다 살펴봤어요. 자, 이제 가족을 개봉해 볼 건데요. 엄마, 아빠, 아기 요렇게 세 가족 구성이에요. 팜플렛. 아, 예쁘다. 뒤에도 에이, 귀여워. 꼬리, 꼬리, 꼬리. 애기는 꼬리가 없어. 아직 더 커야 돼. 요렇게 아까 외로워했던 우리 소녀까지 요렇게 하면 내 가족이 되네요. 너무 예쁘다. 그쵸? 엄마, 근데 이게 곰이라서 그런지 뭔가 손도 그렇고 되게 튼튼해. <laughs> 되게 튼튼해. 발도 그렇고 이렇게 딱 뭔가 놨을 때 어, 곰의 위엄이 느껴져요. <laughs> 엄마 의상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알프스 소녀 느낌도 나고. 엄마 너무 미녀다. 아, 요거 한번 볼까? 우리 그때 써니토끼 꼬리 봤었잖아요. 아, 이렇게 신상 가족들은 다 일체형이구나. 오, 귀여워. 꼬리, 꼬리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스쿱인 것 같아.
음, 부끄럽게 엉덩이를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해요. 미안해요.
<laughs> 우리 애기. 아, 저는 직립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아기 너무 귀여워. 근데 이 애기 왜 이렇게 썩소인 것 같지? <laughs> 입 모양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머? 너 건방져? 이 이렇게 좀 삐뚤게 웃고 있어도 귀여워. <laughs> 뭔가 표정이 있는 것 같아. 어, 요거는 정말 손을 깨끗이 닦고 만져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하얗거든요. 이렇게 같이 보니까 표정이 더 웃긴 것 같아요. <laughs> 아빠는 이렇게 하나로 된 옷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요 옷에요. 여러분들. 우리 이게 북극곰 가족이거든요. 이름이. 이 다 눈꽃 모양이 있네. 그죠? 눈꽃. 엄마도? 이것도 눈꽃이죠. 눈꽃 모양이네, 다. 여기에도 눈꽃이 있잖아요. 의상을 커플룩으로 입었구나. 애기는 아직 무늬가 없어. <laughs> 자, 그러면 저는 비피를 해서 돌아올게요.
저는 이렇게 타운 시리즈의 플라워샵 핑크 건물을 가지고 와서 소녀방을 꾸며보았는데요. 뭔가 방만 뚝 떨어져 있으니까 별채 느낌이 나지 않나요? <laughs> 여기서는 북극곰 소녀가 층간소음 걱정 없이 피아노를 마음껏 연습할 수 있습니다. 엉덩이를 높게 치켜들고 열정적이게 피아노를 치는 모습에 가족들이 감동을 받았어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키즈 베드룸과 북극곰 세 가족을 리뷰해봤는데요. 다음 리뷰는 다른 신상 가족들을 모조리 싹 다 리뷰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